안녕하십니까. 쌤티비를 사랑해주시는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뱅기나라 이상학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오늘 날씨가 그렇게 썩 덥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구름도 많고 아무래도 장마 기간이어 가지고 날씨가 그렇게 썩 좋았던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좀 후덥지근했습니다. 이런 날씨에 여러분들 건강관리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고요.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제일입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여름 감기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 여름 감기 걸리면 정말 너무 힘들더라고요. 저도 아직까지 목소리가 지금 좀 온전치 않습니다. 열심히 약도 먹고 나름대로 관리를 하고 있는데 목소리가 영 낫진 않고 있네요. 제가 이제 이 방송을 시작한 지도 한 3주째가 좀 지나가고 있고요. 제가 처음 방송을 한 게 6월 25일이니까 그때부터 해가지고 이제 나름대로 꽤 많은 시간이 지나긴 했는데 정말 제가 예상한 거 이상으로 많은 반응들을 보여주셨어요. 제가 지금 오늘은 복장이 이렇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차이나풍으로 좀 입었습니다. 그냥 입어봤습니다. 예전에 이제 중국에 있을 때 중국에 가서 한번 산 건데 상당히 좋아요. 근데 아무래도 평상시에 좀 입고 다니기는 조금 그렇긴 하지만 제가 특별한 날이나 다문화 쪽에 행사가 있을 때는 그래도 거의 이 옷을 많이 입었었던 것 같아요. 어제 제가 부산을 좀 다녀왔습니다. 부산에 다녀와서 사실은 이제 일 때문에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부산을 갔다가 제 동영상을 보고 저에게 연락을 주셨던 다문화 가정의 남편분을 만났습니다. 저하고 너무나 비슷한 생각을 갖고 계셨고, 그래서 저는 또 더더욱 반가웠었고요. 그래서 그분도 저와 생각을 같이 해주시고 지금 제가 다문화 가족 아빠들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 아빠들이 나서 주십시오라고 외치고 다니는데 거기에 또 같이 동조를 해주셔가지고 큰 힘을 불러일으켜 주셨어요. 방송을 통해서 다시 한번 거듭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듯이 전국에서 저에게 개별적으로 연락을 오고 계시는 다문화 가족의 남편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들 때문에 제가 더 힘이 나고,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이렇게 개별적으로 전화로 저에게 연락을 하고 하는 것도 좋지만 어떤 한자리에 모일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비록 사이버이긴 하지만 제가 지금 그 카페 개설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직은 여러 가지 자료들도 좀 올라와야 되고 많은 분들이 초빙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또 반가운 소식 중에 하나는 강원도 태백 지역에 현재로서는 극소수긴 하지만 몇몇 분들의 의식이 있는 남편분들께서 이제 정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모임을 갖고, 그리고 또 제가 하고자 하는 일에 같이 동참을 해서 목소리도 키워주시고 남편들의 목소리를 이제 바깥으로 내보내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저는 지난 주말하고 어제까지 해서 정말 큰 힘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또 목요일 날 전라도 광주를 찾아갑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아는 분인데 그분도 다문화 가정의 가장이에요. 나이도 저하고 동갑이고 서울에서 만났고 또 집사람하고도 인연이 있어서 그래서 겸사겸사 제가 광주에 가서 이러한 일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설명을 하고 힘을 보태달라고 부탁을 하기 위해서 전라도 광주를 갈 겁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말씀을 좀 드릴 거냐면은 7월 15일 날이죠. 월요일 날. 월요일이죠. 오늘이 화요일, 수요일인가요? 오늘이, 예, 오늘 17일 수요일, 7월 15일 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 과천의 여성가족부 앞에서 행사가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얼마 전에 전라남도 영암에서 발생했던 이주 여성 폭행 사건과 관련해서 이주 여성 인권단체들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무차별 폭행을 당한 사건과 관련해서 관련법을 개정을 해달라, 그리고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을 해달라고 하면서 목소리를 냈고요. 같은 날 부산에서 정헌율 익산시장의 막말에 항의하는 그런 집회도 있었습니다. 물론 소수의 목소리이기 때문에 공중파라든가 여타 다른 언론에서는 크게 다루지는 않았습니다. 솔직히 좀 많이 다뤄지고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했지만 그게 현실이니까 어쩔 수 없고요. 저는 저대로 또 계속 그 정헌율 익산시장이 소속되어 있는 정당 쪽에 연락을 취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정헌율 익산시장과 관련해서 회의를 열었다고 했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는 아직까지 저에게 통보된 바는 없습니다.
저는 분명히 정헌율 익산시장의 막말에 대한 해당 당사자고, 그래서 그 결과를 저는 분명히 들어야 될 권리가 있다라고 제가 보좌관에게도 분명히 제 의사를 표명을 했고 얘기도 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뭐 연락이 없어요. 제가 다시 연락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왠지 느낌에 그냥 유야무야 덮고 넘어갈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계속 듭니다. 그리고 오늘 또 제가 나름대로 뉴스를 검색을 하던 중에 노컷뉴스라는 곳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7월 12일 날 정헌율 익산시장과 관련해서 기사가 하나 온 게 있습니다. 제목은 정헌율 익산시장 정책으로 잡종 이미지 지울까라는 제목인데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집니다. 이 사람이 지금 얘기한 거는 잡종 강세 투기 등 발언으로 곤욕을 치른 정헌율 전북 익산시장이 시장 직속으로 다문화 소통 창구를 설치하는 등 만회에 나섰다. 이미 물은 엎질러졌는데 이제 와서 그 물을 주워 담을 수 있을까요? 뭐 어쨌거나 이러한 노력이 그래도 있다라는 것 자체는 감사한 일입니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이렇게 노력을 해준다면 감사한 일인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사람이 인권교육을 받다 보니 이러한 것들이 더 필요하다고 느꼈답니다. 본인이 인권교육을 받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꼭 인권교육을 받아야만이 느낄 수 있는 문제인가요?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상식 수준에서의 일인데 인권교육을 꼭 받아야만 다문화 가정에 대한 문제라든가 아 이런 것이 필요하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는 일인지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정헌율 익산시장은 익산시를 다문화 가족뿐만이 아니라 장애인, 빈곤층, 사회적 소수자를 위한 인권센터를 설치하고 그런 각 문화권을 결집하기 위해서 유라시아 다문화 음식거리를 조성을 해라라고 검토를 지시했다고 합니다. 음식거리를 조성해서 이주민의 일자리도 돕고 익산시의 이미지를 탈바꿈하자는 복안이다라고 프레시안에서는 그렇게 기사에서 다뤘습니다. 이게 진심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정말로 이게 진심이었으면 좋겠는데 왠지 그렇게 신뢰는 가지 않습니다. 저도 믿고는 싶지만 아직까지는 성난 다문화 가정의 구성원들에게 그냥 그 순간만을 모면하기 위한 어떤 제스처는 아닐까라는 의심이 들어요. 뭐 나름대로 일주일 동안 5일부터 해서 한 일주일 동안 90명 정도의 목소리를 1대1로 만나서 목소리를 들었다고는 합니다.
평상시에 좀 이렇게 하시죠. 평상시에 좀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어떤 익산시를 제일가는 다문화 도시로 만들겠다라는 포부 아래 다문화 자녀들의 교육과 부모 자녀 간 소통을 위해서 올해 추경 예산을 확보해서 지원할 방침이라고 했는데요. 저는 모든 분들이 이렇게 발표한 것처럼만 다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항상 이런 것들은 그냥 결국엔 입 밖으로 나오고 얼마 안 있으면은 허공에 날아가는 빌공, 공약이 돼버리죠. 그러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한동안은 정헌율 익산시장의 막말 발언이나 그리고 영암에서 발생한 이주 여성 폭행 사건이나 그것들이 너무 빨리 우리 기억 속에서 잊혀지고, 그리고 또 이주 여성 단체에서도 이 문제들의 동력이 좀 상실되는 건 아닌가라는 그런 걱정을 했어요. 그건 저도 마찬가지로 걱정을 하기는 했습니다. 근데 15일 날 과천 여성가족부 앞에서의 집회, 그리고 부산시청 앞에서의 집회, 아직까지는 그 불씨가 완전히 꺼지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불씨가 저는 전국적으로 다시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두 번 다시는 정헌율 익산시장처럼 그런 막말을 하는 그런 못된 정치인이 안 생겼으면 좋겠고요. 결국에는 우리 다문화 가정뿐만이 아니라 그 사회적 소수자를 위해서 차별금지법이 빨리 국회에서 통과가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올해 요번 20대에서는 아무래도 기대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준비해서 21대에는 기필코 이 차별금지법이 국회에 통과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계속 해오던 것처럼 전국의 다문화 가정의 아빠들의 목소리를 모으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다닐 생각입니다. 아마 곧 다문화 아빠들의 모임을 제가 네이버 카페로 개설을 할 예정이고요. 가칭 다문화 가족 아빠 연대, 줄여서 다아연이라고 해서 개설을 할 겁니다. 제가 카페가 개설이 되면 다시 한번 안내와 관련된 방송을 한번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듣고 계시는 분들은 일단은 이 이름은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어떤 식으로 연락을 주시냐면은요, 이 동영상 밑자락에 보시면은요, 거기다가 댓글을 달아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저에게 연락 주신 모든 분들에게 연락을 드리고, 제가 찾아갈 수 있다면 제가 찾아가서 여러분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고, 그래서 전국의 다문화 가정의 아빠들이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날까지 저는 저의 스스로 혼자서라도 이렇게 열심히 뛸 겁니다. 근데 이제는 저 혼자가 아닙니다. 이미 부산, 또 광주, 대전, 서울에서도 그렇고요. 한 10분 정도 됩니다. 지금 저에게 응원의 목소리와 함께 지지해 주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한 10분 정도가 좀 넘어요. 정확히 한 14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 지금은 비록 14명이지만 140명, 1400명, 14,000명, 14만 명, 140만 명. 숫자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14명이어도 14만 명, 140만 명의 목소리를 내도록 노력할 거고요. 아직은 부족합니다. 계속 개선해서 나갈 거고요. 남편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내 사랑하는 가족과 내 아이의 미래가 달린 문제입니다. 우리 다문화 가족 아빠 여러분들 힘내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서 조금 유명하다, 다문화 가족인데 조금 유명하신 분이다, 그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좋겠다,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그분을 좀 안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더더욱 연락을 좀 많이 주세요. 아직은 제 힘이 미약해서 나름 유명인들한테 연락을 몇 번 취하기는 했지만 직접 통화를 하지는 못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뭐 다문화 TV라든가 다문화 지원센터라든가 여러 군데의 그런 단체들에게 지금 제가 도움을 요청을 하고 있으니까 아마 조만간 좋은 소식이 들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떤 분들은 저한테 그러십니다. 너 이렇게 움직이는 게 정치에 어떤 욕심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냐라는 말씀을 하신 분도 있어요. 저는 정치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다문화라든가 인권에 대한 문제는 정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진보가 됐든 보수가 됐든 여가 됐든 야가 됐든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필요한 겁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인권이 필요한 것이고요. 인권이 뭐예요? 인간의 권리라는 거 아닙니까? 네. 저한테 정치가 어떠느냐 하는 그런 말씀은 하지 마세요. 이 문제에서만큼은. 물론 다른 부분에 있어서 저의 정치색을 드러낼 수는 있겠지만 다문화 가정, 우리 가족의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저는 그 어떤 정치색도 여기에 결부시키고 싶지가 않습니다.
여가 됐든 야가 됐든 영남이 됐든 호남이 됐든 진보가 됐든 보수가 됐든 그런 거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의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거 전혀 상관없이 나서서 힘을 실어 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